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초보 유튜버 저는 봉이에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이제 드라세나 콤팩타라는 이제 식물을 이제 구입해 와서 분갈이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왜냐면은 지금 보기에는 너무 뭔가 이제 두둑하고 이제 뭔가 이제 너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나눠서 한번 이제 화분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분갈이를 하지 말았어야 됐어요. 왜냐?
네, 여러분, 꽃이 이제 분갈이 한 지 하루 만에 다 갈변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색깔이 다 변했어요. 근데 여기에는 이제 이 막걸리가 좋다고 해서 우리 동네 이모님한테 썩은 막걸리를 공짜로 구했습니다. 공짜로. 과연 이 막걸리에 효과가 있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옛 어르신들의 지혜로, 생활의 지혜로 살릴 줄 알았는데 살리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삽목을 진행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
드라세나 콤팩타의 경우 이제 그 햇빛을 많이 보면 안 된대요. 햇빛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탄 것 같아요. 한번 다시 물꽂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이제 다 떼어내겠습니다. 그나마 살아있는 부분만 파서, 파서 넣으려고. 그래도 이 정도까지만 살려볼게요. 자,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참 이뻤던 애들이 얄싸해졌습니다. 한번 살아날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.
네, 여러분, 이런 식으로 물꽂이를 진행한 지도 어느덧 세 달 이상이 지났네요. 근데 생각보다 여기 뭐가 많이 자랐어요. 보면은 엄청나게 자랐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자랐어요. 근데 한번 뿌리가 내렸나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자란 것 치고는 이거는 뿌리가 하나도 내리지 않았어요. 이건 어떨까요?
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뿌리는 내리지 않았습니다. 왜 안 내렸을까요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네, 세 번째. 어, 마찬가지네요. 뿌리를 내리지 않았습니다. 아, 물꽂이 실패인가요? 어, 네 번째 하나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오, 이거 뭐, 야, 유일하게 뿌리를 내렸어요. 유일하게. 비교해보는 차원에서 뿌리가 안 난 것도 이제 흙꽂이를 해볼게요. 뿌리가 난 거와 뿌리가 나지 않은 것들 두 가지로 한번 흙꽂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에 가, 이제 옮겨 심을게요. 네, 여러분, 이제 이 뿌리 나온 거를 흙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닥에 이렇게 그물만 깔고, 뭐 마스터 깔고, 뭐 배양토 깔고, 그 다음 또 마스터 깔고, 뭐 심고 하면 돼요. 뭐 심플합니다. 물 빠질 수 있도록 마스터를 좀 이제 네, 깔아줄게요. 이 배양토 화분이 생각보다 너무 큰데? 제 구멍을 하나 뚫어주고 하나 더 뚫어주고 두 개 뚫어가지고 두 개를 한 곳에서 다 키워볼게요. 어, 기대가 되네요. 우리 드라세나 콤팩타가 얼마나 커질지. 이제 물꽂이에서 흙꽂이로 이제 갈아주는 과정입니다. 요거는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없는데 뿌리 없는 것도 얼마나 잘 자랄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뿌리가 나온 것과 안 나온 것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이제 한 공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새로 흙꽂이로 바뀐 이 아이들이 얼마나 잘 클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